자, 실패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대. 오케이? 어디에서? 자본주의에서. 알겠죠? 오케이. 실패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대. Capitalism 자본주의란 뜻이야. 자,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으로서 자본주의가 thrive는 일형식 동사, be동사 pp로 쓰지 마세요. 번성하다란 뜻입니다. 번성하다가 싫으면 발전한다 그러시면 돼. 됐지? 자, 어디에서? 이런 필수적인 어떤 역할에서. 근데 그 역할은 어떤 역할이냐? 플레이 되어지는 역할. 뭐에 의해? 실패에 의해. 됐나? 자, 어디에서? Subject satisfaction 그 뭐라 그러면 묻느냐 이거? 만족이잖아. 그럼 자본주의니까 subject는 뭐야? 인간이나 다른 어떤 대상을 얘기하겠지, 사람의. 그지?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됐냐?
네.
이거 사람이라고 생각해 이해가 되잖아. 사람을 만족을 못 시켰어. 그게 실패지, 그지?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하겠어? 뭔가 이런 자본주의가 저 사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발전하겠지. 맞아? 오케이. 자, 뭐 없이냐? 우리의 enjoy, 즐거움 없이 이런 실패를 즐길 수 있는 것. 자, 그리고 constitutive allergy. 구조적인 엘러지래. 구조적인 엘러지. 그럼 뭔 얘기하는 거야, 엘러지가? 병이잖아, 쉽게 말하면. 이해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랑 얘랑 그러니까 성공, 뭐라 해야 돼? 이런 성공으로 가는 엘러지. 다시 말하면 다 실패를 얘기하는 거잖아. 병이라고 보셔도 되는 거고. 이해됐어? 이런 실패가 없다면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실패가 없다면 자본주의가 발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 그 without 가정법 학교에서 했나 안 했나 모르겠다. 제가 지금 얘가 without 가정법인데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라 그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다 잠깐 써보면 without을 쓰고 가정법 과거라는 것도 있어. 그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Without을 쓰고 명사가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를 뭐로 쓰느냐? Would, should, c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게 가정법 과거예요. 자, 색깔 좀 바꿀게. 그러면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냐?
얘는 똑같아. 요거 좀 살짝 지워야겠네. 자, without을 쓰고 명사가 나오는데 그 뒤에 나올 때 주어 나오고 동사가 나오면 would, should, could, might 나오는데 뭐가 생기느냐? have 플러스 pp가 생긴다고. 알겠어? 오케이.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를 얘기할 때 얘기하는 거야. 됐어? 그 위에 거는 뭐고? 현재를 얘기할 때 하는 거고. 현재 뭐뭐가 없다면 현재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됐어? 자, 그럼 다시 와봐. 자, 가정법 과거 완료를 했어. 그럼 과거에 이런 실패가 없었다면, 성공에 대한 구조적 엘러지가 없었다면, 저 성공하고 싶은데 뭔가 자꾸 안 된 거야. 실패를 얘기하는 거지, 그지? 맞아? 이런 게 없었다면 자본주의가 would 해놓고 나서 have 플러스 써놨지, 그지? 성장하지 못했을 것이다. 됐어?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썼을 때 요 without 있잖아, 그지? 여기가 좀 중요한 건데. without을 바꿔 쓸 수 있는 걸 내가 여기다 써놨어. 암기해 주세요. If it had not been for 또는 had it not been for. 다르게 하면 but for. 이거 나오겠네. 여기가 지금 문법으로 해가지고 서술형 나올 수도 있겠지. 맞아? 주관식 문제로. 알겠어?
네.
반드시 알아둬. 자, 계속합니다. 비록 챔피언, 갑자기 챔피언 하니까 이상하잖아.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옹호자입니다. 이런 자본주의 시스템에서의 옹호자, 그러니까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성공한 사람. 알겠지? 이런 옹호자들이 preach는 설교하다. 자, 이런 성공을 갖다가 막 설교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은 당연히 자본주의겠죠. 그 자본주의에서 fervent 열정적인, 밑에 단어 있을 겁니다. 한번 보세요. 열렬한이라고 돼 있지? 확인됐지? 얘도 방어자니까 옹호자입니다. 뜻이 서로 같아. 그러니까 자본주의를 좋아하는 이런 사람들이 성공은 하지만, 이해됐어? 자, 뭐보다 자본주의를 옹호하지 않는 사람이겠죠, 그러면?
네.
이해됐지? 아무튼 자본주의를 갖다가 옹호한 사람들이 성공은 했지만 내용 반대. 그들의 profession, 전문적인 일, 이런 성공에 대한 일, 자본주의 성공이 마스크, 가리더라. 뭘 가려? 핵심적인 어떤 역할을 가립니다. 그 역할이 뭔데? 실패가 있어 성공한다 했잖아. 그지? 바로 뭐? 동격이라고 써, 아니네. 이건 동격이 아니네. 주격이라, 목적격이라고 써놓으세요. 이런 실패가 갖는 역할, 이걸 가리고 있더라.
이해됐어? 자본주의 세상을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경우가 있어? 성공한 사람만 눈에 보이지, 그지? 맞아. 그러다 보니까 실패한 사람들의 부분들이 안 보인다는 거잖아. 됐어? 오케이. 자, 단지 psychic level, 정신적인 이런 수준에서, 정신적인 면에서 감각, 이런 실패라는 감각 또는 dissatisfaction, 즉 만족을 못한다라는 이런 감각이 드라이브, 얘가 동사입니다. 추진시키다. 뭘 추진시키느냐? 이런 자본주의자 사람들이 만들도록. 뭐를? 새로운 상품을 만들도록. 병렬이네. 왜 체크 안 했대? 또 찾도록. 여기 별표 쳐놔라. 새로운 시작을. 뭐에 대한 시장? 기존에 있어 왔던 existing은 항상 능동입니다. 존재하는, 기존에 있는 이라 뜻이야. 기존. 이런 기존의 상품을 위한 새로운 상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it은 앞에 실패 감각이지. 이런 실패 감각이 프로모션 촉진시키다. 뭘 촉진시키냐? 소비자가 뭐 하도록? 구매하도록 합니다. 새로운 상품을. 됐어? 그러니까 자본주의에서 실패가 엄청 중요하다는 거야. 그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가 expand를 확장하다. 일형식 동사, be동사 PP로 쓰지 마세요. 왜 확장하는 거야? 뻔하지. 실패가 function, 기능을 하니까. 뭐에? 이런 경제적 엔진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실패니까. 오케이. 자, 이런 개개의 자본주의자들 그리고 소비자들을 위해. 됐어?
네.
자, 사람들, 인사람, 성공한 사람들이 발견합니다. 동기부여를 발견합니다. 어떤 동기부여? 이런 실패에서. 이래서 그러니까 심지어 성공한 사람도 동기부여를 발견한다는 거 아닙니까? 어디에서? 실패에서. 미래 사업을 실패할 수 있다는 두려움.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한다는 거지.
네.
이해를 잘해. 자, scarcity, 부족이라는 것이 이다. 항상 어디에 있느냐? 구석 가까이에, 구석 주변에 부족이라는 게 있다? 무슨 소리야 이거? 이해를 해야지. 똑같은 말이잖아. 자본주의의 어떤 성장이 있으려면 실패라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거잖아. 맞아? 그 말을 써놔서 실패가 act 역할을 한다. A driving force. 뭔가 추진력. 뭐의 추진력? 이런 성공에, 자본주의에. 이 말을 요대로 써놓은 거라고.
알겠어?
예.
오케이. 이거 학교에서 있는 문제야. 이 문제 자체가. 이게 1, 2, 3, 4, 5번 이렇게 있었잖아. 그 중에 답이 이거란 말이야. 근데 얘가 서술형 나올 확률이 높다고. 알겠죠? 그죠? 이 말 자체가 다 결국 뭐야? 이게 결국 주제고 제목이잖아. 그지? 맞아? 아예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놔.
네.
단어 배열해주고 어형은 네가 알아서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암기해버리라고. 오케이.